그래픽 디자이너는 기후변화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콜레티보는 2017년부터 공개된 오픈 서체 아펠을 변형한 아펠 브루트를 선보였다. 이 서체의 특징은 잉크의 사용을 18% 줄이기 위해 서체에 작은 사이즈의 구멍을 뚫었다는 것이다. 폰트에 생긴 작은 크기의 구멍은 가독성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이러한 변화를 통해 적은 비용으로 개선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아펠 브루트는 일상적인 활동에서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친환경적인 시도라고 볼 수 있다.
네.
이불은 조각, 설치, 퍼포먼스, 회화, 드로잉, 영상 등 다양한 매체를 사용해 탈경계적 작업을 선보여 왔다. 대중문화와 고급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그로테스크한 것과 매혹적인 것을 접합하며 키치와 첨단 기술을 결합하며 개인사와 사회 비판적인 역사의식을 투영한 전위적인 작업을 해왔다. 이불은 지속 가능한 미술관의 실현을 위해 이번 전시에서 별도의 운송 없이 작품을 공유할 수 있도록 작품의 설치 매뉴얼만을 선보인다. 전시를 통해 우리는 현재 상황을 비판적 관점에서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에 대한 몇 가지를 주장했다. 우리는 지속 가능한 미술관을 위한 전략에 대해 지극히 중요함에도 많은 사람이 보통 고려하지 않거나 불충분하게 고려하는 몇 가지 측면에 빛을 비췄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전시 준비 과정을 통해 몇몇 동료를 얻었으며 큰 이익을 얻었다. 그들이 환경이라는 거대한 문제와 씨름하고 우리가 거의 이해할 수 없는 것을 그만의 방식으로 의사소통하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정말이지 흥미로웠다. 이 집단에 의해 창출된 매우 생산적인 분위기는 우리의 생각을 더욱 발전시킬 가능성을 제공하는 동시에 우리의 주장을 더 날카롭게 다듬어야 한다는 도전을 제기했다. 이들의 노력은 근본적 대안을 위한 기여로서, 즉, 왜 변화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어떻게 잘 해내야 하는지를 이해하기 위한 분석으로 읽을 수 있다.